일 주차 두 번째 시간 용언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체언을 정리를 했죠. 명사, 대명사, 수사. 총 아홉 개의 품사 중에서 이제 우리가 세 개를 배웠고요. 어, 용언은 두 가지가 있어요. 동사와 형용사. 오늘 두 가지 품사를 배워볼 거거든요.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언으로 끝나는 용언은 기능에 대한 분류라 그랬죠. 그죠? 이렇게 사로 끝나는 것들은 의미에 대한 분류고요. 그러면 체언은 몸통과 같은 기능, 그리고 주인과 같은 기능을 하는 이 문장에서 중요한 성분으로 쓰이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우리가 배웠는데, 용언은 그러면 어떤 기능을 하느냐? 어, 밑에 있는 것처럼 활용하는 기능을 해요. 활용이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의미는 어, 널리 쓰이는 게 활용이죠. 근데 문법적인 의미는 조금 달라요. 문법적인 의미로의 활용은 어, 널리 쓰이는 그런 의미랑은 조금 다른데, 어, 기본적으로 활용이라 함은 어간에 다양한 어미가 결합되는 모양들, 그런 활용 양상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면 어간은 뭐고 어미는 뭐지? 어, 이런 개념들을 정확하게 잘 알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어, 이 간은 줄기 간자예요. 줄기. 그리고 이 밑자는 꼬리 밑자거든요. 즉 나무가 한 그루 있다고 이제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에 나무를 그려보셔도 되고, 이제 쌤 이 손목부터가 이제 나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 이게 이제 줄기예요. 이게 커다란 줄기. 그 위에 이제 가지가 이렇게 있겠죠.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말의 줄기, 즉 나무의 줄기라고 생각하고, 그럼 이제 여기가 어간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손가락 가지들, 그죠? 나무 위에 있는 가지들을 꼬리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 나무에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는데 계절이 바뀌잖아요. 이제 겨울이 가고 이제 봄이 오고 있죠. 그러면은 이 겨우 내내 잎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있던 이 나무가 이제 잎이 달리겠죠. 그죠? 어, 잎이 생기면서 좀 있으면은 이제 꽃이 피기도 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여름이 되면은 잎이 무성하게 달리면서 꽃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꽃이 떨어진 자리에 뭐 열매가 맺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잎들은 단풍이 들고, 겨울이 되면 또 잎이 이제 떨어지겠죠. 그런 것처럼 그 사이에 이 줄기의 모습은 안 바뀌어요. 나무 줄기는 그대로 있죠. 커다란 나무 줄기는. 근데 가지, 즉 꼬리에 있는, 아, 꼬리에 있는 모습은 자꾸 바뀐다는 거죠. 요걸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어간이란 나무의 줄기처럼 어, 변하지 않는 부분을 말해요. 변하지 않는 부분.
어미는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나무의 가지와 같은 부분이라 그랬죠. 자꾸 변해요. 변하는 부분. 이렇게 이제 어간과 어미의 개념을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우리가 쉽게 쓰는 뭐 단어 하나 가지고 이걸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어, 우리가 좋아하는 말 중에 먹다라는 말이 있죠. 어, 먹방 좋아하죠. 맛있는 음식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뭐 먹는 모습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니까. 어, 이 먹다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기본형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얘를 사전에 올리죠, 단어를. 그래서 기본형을 사전에 올리는 말이다. 그래서 표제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 기본형에서, 기본형에서 어간과 어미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 이렇게 기본형으로 쓸 수도 있지만 그 뒤에 어, 먹네, 먹니, 먹는, 먹고, 먹지 등등등. 아까 처음에 말했던 활용처럼 여러 가지 모습으로 널리 쓰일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변하는 부분이 있어요. 변하는 부분이 바로 내, 니, 는, 고, 지 같은 뒤에 있는 부분이죠. 근데 그동안 이 먹이라는 부분은 변하지 않죠. 그죠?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먹은 어간이다. 그죠? 그 다음에 뒤에 계속 변하는 나무의 가지 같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변하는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뭐라고 하면 된다? 예, 어미라고 하면 되는 거죠. 어, 이제 어간이 뭔지 어미가 뭔지 정리가 되죠. 즉, 이 용언에 해당하는 동사와 형용사는 기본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야 어간이 있고 어미가 있으니까. 활용이라는 것이 어간의 다양한 어미가 결합하는 그런 양상을 활용이라고 하니까 어, 동사나 형용사는 무엇 무엇 다로 끝나는, 즉 평서형 종결어미 다로 끝나는 기본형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그 자리에 다양한 어미들을 결합할 수 있으니까. 어, 활용, 그 다음에 어간, 어미, 기본형 이런 개념들 앞으로 이제 우리가 여러 문법 단원들을 배울 때 계속해서 쓰이는 개념들이니까 이것 확실하게 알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언에 해당하는 단어, 동사와 형용사를 차례대로 한번 보자고요. 어, 동사할 때 이 동은 움직일 동자예요. 즉, 움직임을 의미하는 단어들을 동사라고 하고요. 이 동사는 뭐 이렇게 정의를 해요. 어, 동작이나 작용, 둘 다 이제 움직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동작이나 작용을 의미하는 단어들을 동사라고 한다. 어, 그러면 학생들이 가끔 물어봐요. 이게 호기심이 충만한 학생들. 선생님, 동작은 뭐 움직인다라는 말로 우리가 흔히 쓰니까 잘 알겠는데 뭐 작용이랑 동작이랑 뭐가 달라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근데 쉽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동작은 눈에 보이는 움직임, 그죠? 뭐 손을 든다든지 아니면 뭐 발을 찬다든지 뛴다든지 이런 것들. 작용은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작용이라는 것이 뭐 어떤 원인이나 뭐 어떤 이유에 따라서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사전적으로 정의를 하거든요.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도 정의를 하고요. 눈에 보이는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의미하는 것들 다 동사라고 한다. 그러니까 움직인다고 해서 우리가 눈에 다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뛴다 라든지 아니면은 뭐 걷는다, 걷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눈에 잘 보이는 움직임인데, 뭐 사랑하다, 뭐 혹은 존경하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동사를 우리가 또 잠깐 구분을 해보면 자동사와 타동사로 구분할 수 있어요. 사실 국어문법에서 동사는 자동사, 타동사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영어 문법에서만큼 중요하지 않은데, 그건 우리가 이제 동사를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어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 여기에 있는 자동사 할 때 자는 스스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어, 자기 자신 할 때 우리 자자를 쓰죠. 그 다음에 타는 다른 대상, 즉 남이에요, 남. 어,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있겠지만 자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대, 동사, 이렇게 이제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선생님 왜 이걸 또 설명을 하느냐, 굳이 뒤에 가서 이제 문장 성분할 때 또 필요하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할게요. 어, 목적어를 필요로 한다, 혹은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선생님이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동사 중에 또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자다 이런 거 있죠. 자는 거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타동사 중에 아까 우리가 말했던 먹다 같은 단어 해볼까요? 좋아하는 단어들로만 해보자고요. 공부하다 이런 걸로 하기 싫잖아요. 그죠? 둘 다 동사예요. 움직임을 나타내는. 근데 가끔 어떤 학생들은 쌤, 자는 거는 안 움직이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애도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자려고 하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자는 동안 움직이느냐 움직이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동작이 의미하는 바는 움직이지 않고서는 그 의미가 발생할 수 없는 거죠.
쌤이 이렇게 자다와 먹다를 지금 적어놨는데 얘는 주어만 있으면 그냥 이 동사로 서술어를 만들어서 완전한 문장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뭐 아까 첫 시간에 쌤이 얘기했던 준성이 같은 주어를 가지고 와볼까요? 준성이는 잔다. 준성이를 자꾸 안 좋은 예 쓰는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한데 아까 뭐 준성이는 자기밖에 몰라 막 이렇게 재귀대명사 할 때도 설명했었고, 아니요, 준성이 굉장히 착해요. 수업 시간에 잘 자지도 않고. 어, 주어만 있으면 돼요. 그죠? 근데 준성이는 먹는다. 그러면 불완전하죠, 문장이. 왜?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니까 어, 준성이는 뭐 밥을 먹는다. 어, 이런 목적어를 필요로 한다는 건 우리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럼 이게 이제 다른 대상이라는 거예요. 밥이라는 것이 남이라는 거죠. 이 먹다라는 동사의 의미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주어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즉 먹다라는 동사의 의미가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다른 대상을 통해서 가능한 거죠. 즉 다른 대상이라는 목적어를 통해서 이 단어의 의미가 성립될 수 있는 그런 동사들을 타동사라고 하고요. 다른 대상이 필요가 없죠. 주어 스스로 이 동작의 의미를 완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자동사라고 하는 거고요. 어, 동사는 이 자동사와 타동사만 구분할 수 있으면 뭐 딱히 더 필요한 내용은 없어요. 바로 형용사로 넘어가 볼게요. 형용사는 어떤 단어들, 어떤 의미를 가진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하느냐? 어, 이렇게 정의를 해요. 상태나 혹은 성질을 의미하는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한다. 얘도 앞에 동사랑 좀 비슷하죠. 쌤, 상태랑 성질이 뭐가 달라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도 우리가 좀 쉽게 생각을 하면 상태는 우리가 겉으로 좀 확인할 수 있는, 그죠? 성질은 겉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예, 그렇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죠. 그죠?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 어, 큰 의미 차이를 물어보진 않아요. 예, 거의 비슷한 의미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문법에서는, 문법에서는. 어, 형용사도 이 종류를 좀 나누어요. 어떻게 나누느냐? 성상형용사라는 게 있고요. 눈치 빠른 학생들은 지금 이게 뭔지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쌤이 첫 시간에 얘기했던 이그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지시형용사라는 것도 있어요. 쌤이 첫 시간에 이거 뒤에 와서 용언할 때 이그저 한다고 분명히 얘기했었죠. 성상형용사는 말 그대로예요. 성질에서 성 따고 상태에서 상 따서, 그죠? 그래서 성상형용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 우리가 흔히 형용사라고 생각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있죠. 뭐 예쁘다, 그다음에 뭐 높다, 뭐 빠르다, 뭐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은 동사와는 달리 움직이진 않죠. 그죠? 간혹 어떤 학생들, 쌤 빠르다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빠르다 자체가 의미함은 움직임이 아니에요. 뭐 빠르게 달리든가 뭐 빠르게 걷든가 이랬을 때 달리거나 걷는 것이 동작을 표현하는 것이지 얘는 빠른 상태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지시형용사는 어떤 거냐면 쌤이 첫 시간에 대명사 할 때 지시의 의미는 어떤 거라 그랬죠? 어, 이그저의 의미 뭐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죠? 가리킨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흔히 지시한다라고 할 때 가리키다의 의미. 그래서 지시형용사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러하다, 뭐 그러하다, 뭐 요걸 이제 줄여가지고 우리는 보통 이제 이렇다라고 많이 쓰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줄여가지고 그렇다라고 많이 써요. 이거 말고도 뭐 아무러하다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보통 이제 줄이면 아무렇다, 아무렇게나 뭐 이렇게 쓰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지시형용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상태나 성질을 그 상태나 성질을 실질적인 의미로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걔 어때? 라고 했을 때 걔는 이래 라고 했을 때 이래는 예쁘든지 혹은 뭐 높든지 혹은 뭐 빠르든지 이런 상태나 성질을 다시 가리키는 의미, 마치 대명사와 같이 지시하는 의미로 사용된다고 해서 지시형용사라고 해요. 자, 동사와 형용사의 개념은 이렇게 딱 정리하시면 되고, 이제 막상 우리가 시험을 칠 때 문제에서 야, 동사의 개념을 알아? 형용사의 개념을 알아? 이렇게 물어보지 않죠. 그죠? 대부분 문제는 어디서 나오냐 하면 여기서 나와요. 동사와 형용사를 너희들이 구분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 이걸 왜 구분 못해요? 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얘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데. 그런데 간혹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 헷갈리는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도 지금 이 내용이 필요하지만 동사와 형용사를 좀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 동사와 형용사가 활용되는 양상의 차이를 보는 것이 문법적으로는 좀 의미가 있어요. 문제도 대부분 거기에서 출제가 되고요. 첫 번째, 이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하는 방법을 우리가 중학생은 배워요. 처음에 어떻게 배우냐 하면 어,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할 때 어떤 어미들을 결합해봐. 어, 어미라는 개념을 배우지 않았을 때에도 뭐 이런 형태의 문장으로 만들어봐 라고 배우거든요. 이제 우리는 이제 어미가 뭔지 아니까 명령형 어미, 청유형 어미를 한번 붙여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봤던 이 예 중에 어, 자다 동사고 먹다도 동사고 어, 예쁘다 높다 빠르다는 형용사인데 얘네들을 명령형 어미를 붙여보거나 청유형 어미를 붙여봐라 라고 얘기를 해본다고 하죠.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먹다와 또 좋아하는 단어인 예쁘다를 중학교 때 배운 방식대로 해보면 어떻게 되냐 하면 먹다의 청유형은 먹자가 되겠죠. 그죠? 어, 먹다의 명령형은 먹어라가 되겠죠. 그러면 예쁘다도 똑같이 한번 같은 어미를 적용해 보자고요. 그러면 얘는 청유형이 예쁘자가 될 테고 어, 명령형은 예뻐라가 되겠죠. 그죠? 예뻐라. 그래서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워요. 동사는 청유형 어미나 명령형 어미를 결합했을 때 아주 자연스러워. 그럼 동사야. 근데 형용사는 청유형 어미나 명령형 어미를 결합했을, 결합했을 때 굉장히 부자연스러워. 그러면 어, 형용사야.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서 배웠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중학교 수준에서, 중학교 수준에서 좀 손쉽게 간편하게 구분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이게 우리가 막상 시험 문제 풀 때 백 퍼센트 적용되진 않아요. 이 말은 곧 허점이 있다는 거죠. 어, 쌤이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어, 늙다예요. 요 두 개의 단어를 썼어요, 쌤이. 아까 쌤이 얘기했죠. 동사나 형용사는 용언이니까 활용을 한다. 그럼 활용을 하려면 기본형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다. 그럼 뒤에 이렇게 다 형사형 종결어미 다로 끝나는 기본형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는 동사 아니면 형용사겠죠, 그죠? 근데 어느 것이 동사고 어느 것이 형용사냐 물어보면 학생들이 어, 둘 다 같은 품사를 가지고 있을 건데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 중학교 때 했던 방식으로 해볼까요? 어, 늙다를 명령형, 아니 청유형으로 늙자, 명령형으로 늙어라. 어? 좀 부자연스러운데? 늙어라. 뭐 어떻게 되지? 젊다도 젊자, 젊어라. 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쌤, 그럼 이거 둘 다 형용사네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늙다는 동사고 젊다는 형용사예요. 품사가 다르죠. 그러니까 중학교 때 우리가 배웠던 그런 간편한 방법으로는 허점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할 때 일단 좀 본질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해봐요. 그 본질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하는 걸 고등학교 때 구분 방법으로 배워요. 고등학교 때 배우는 이 구분 방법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어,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를 그 용언의 어간에 결합을 했을 때, 결합을 했을 때 어, 자연스럽다. 어, 현재 시제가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다. 그러면 걔는 동사. 어, 자연스럽지 않아. 그러면 형용사.
이렇게 하거든요. 물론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말고도 다른 것들도 가능해요. 어, 선어말 어미라는 게 뭐냐 하면 우리 아까 어미 배웠죠. 그죠? 어미에도 종류가 있어요. 어말 어미도 있고 선어말 어미도 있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연결 어미도 있고 종결 어미도 있고 한데 그건 우리가 좀 차차 배우기로 하고, 어, 선어말 어미, 즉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는 어떤 게 있냐 하면 이런 게 있어요. 니은이라든지 혹은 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앞말에 어간 끝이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제 골랐으면 되는 거예요. 둘 사이에 차이는 없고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아까 했던 여기다가 이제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보면 먹다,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결합하면 먹는다가 되겠죠. 그죠? 예쁘다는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이용하면 받침이 없으니까 예쁜다가 되겠죠. 그죠? 아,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걸 단순히 이 구분하는 방식으로만 이해하고 있으면 사실 나올 때마다 조금 불편해요. 근데 쌤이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본질적인 개념 차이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해될 수가 없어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죠? 움직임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이 꼭 필요해요. 일시정지, 즉 시간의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는 움직임을 표현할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이라는 게 문법에서는 다른 말로 바꾸면 시제 표현이라는 건데, 현재 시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즉 시간의 흐름이 반영되어야 하는 조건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야만 표현될 수 있는 동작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결합했을 때 자연스럽게 그 시간의 흐름을 담을 수 있는 것이고, 상태나 성질은 시간의 흐름과는 무관하거든요. 그죠? 시간이 흐르지 않아도 어떤 상태나 성질은 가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형용사는 이런 의미의 단어인 형용사들은 시제 표현과 잘 어울리지 않아요. 물론 어떤 과거의 어떠한 특정한 시점, 흐르지 않는 어떤 특정한 시점의 상태나 성질은 표현할 수 있죠. 어, 내 동생은 십 년 전에 예뻤었어, 예뻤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시간이 흐르진 않잖아요. 십 년 전 특정한 시점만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 반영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해되죠? 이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말고도 어, 우리가 진행상이라고 하는 어, 진행상이라고 하는 뭐뭐 고 있다 이런 시간 표현을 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 있어요. 먹고 있다는 자연스럽지만 예쁘고 있다는 부자연스럽죠. 뭐 예쁘고 있다고 해서 지금 막 성형수술 막 하고 있는 거 아니죠, 그죠? 요렇게 이해를 하면 여기도 이제 적용을 해보면 돼요. 어, 늙는다는 가능하죠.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집에 계신 부모님들 중에 니 때문에 내가 늙는다, 늙어 이런 말씀 쓰실 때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늙고 있다 가능하죠. 그죠? 동사니까 가능한 거예요. 근데 형용사인 젊다는 젊는다 안 되죠. 그죠? 젊고 있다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이런 간편한 방식, 허점이 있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쓰지 마시고 동사와 형용사의 이 본질적인 개념을, 개념의 차이를 활용을 해서 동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시간의 흐름이 필요하다라는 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시제 표현이 가능한지 그렇지 않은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와 진행상 요 두 개만 확인해 봐도 충분히 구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뭐냐 하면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결합하라고 했더니 했더니 관형사형 어미를 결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쌤이 지금 요 니은, 는 앞뒤에 지금 이렇게 줄을 그어놨죠. 이걸 우리가 말 붙임표 혹은 줄여서 그냥 붙임표라고 하는데, 요거는 요 자리에 어떤 형태소가 들어와야만 쓸 수 있다라는 표시예요. 즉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는은 앞에도 어떤 말이 붙어야 되고 뒤에도 어떤 말이 붙어야만 단어로서 쓰일 수 있다, 이런 표시거든요. 근데 관형사형 어미는 그렇지 않아요. 관형사형 어미는 는 뒤쪽에 붙임표가 없어요. 혹은 니은 뒤쪽에 붙임표가 없어요. 그래서 예쁘 같은 어간에다가 니은만 딱 붙여서 예쁜까지만 하면 문제 없잖아요. 그죠? 근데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는 뒤에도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럼 뒤에 다까지 붙여봐야 돼요. 꼭 예쁜까지 하면 안 되고 예쁜 다까지 붙여봐야 된다고. 즉, 요 관형사형 어미랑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헷갈릴 수는 있는데 처음에 기억할 때 뒤에 항상 다를 붙여보는 습관을 들이면 돼요. 그러면은 실수하지 않겠죠. 어, 요렇게 해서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하는 것, 즉 활용 양상을 통해서 이 차이를 알아보는 것, 요 부분에서 그나마 출제가 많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어간과 어미의 개념을 활용하는 것들은 그 뒤에 문법 단원에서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얘만 딱 물어보진 않지만 얘네들의 개념을 모르면 못 푸는 문제들은 굉장히 많아요. 자, 요렇게 두 번째 시간 어, 용언에 해당하는 동사와 형용사 어, 요 두 가지 어, 정리를 다 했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수식언으로 넘어갈 텐데 잠시 예고를 하면 아홉 개의 품사 중에 우리가 첫 시간에 명사, 대명사 수사했고 두 번째 시간 오늘 동사, 형용사 했죠. 그죠? 아홉 개 중에 벌써 절반 넘었죠. 다음 시간에 수식언 넘어갈 테니까 어, 첫 시간, 두 번째 시간 했던 내용들 복습 좀 충분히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어, 수업할게요.